헬라어를 공부합시다. 이 시간에는 헬라어 중성명사와 여성명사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헬라어 명사 세 가지의 모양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성명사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여성명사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라어 명사에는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남성, 여성, 중성의 형태가 있는데요. 남성 명사의 모양은 끝 철자가 OS로 끝나는 명사, 여성 명사는 끝 철자가 알파 혹은 에타로 끝나는 명사입니다. 중성 명사인 경우 끝 모양이 OON으로 끝나는데 모양은 OON으로 끝나지만 변화는 남성 명사의 변화를 따릅니다. 헬라어 중성 명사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론이라는 단어를 찾으면요, 콤마 오, 우, 콤마 토라는 표기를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교재에는 도론, 콤마 토만 찍혀 있어서 중성명사라는 것을 지시하는데요. 사전에서는 도론, 콤마 우, 콤마 토를 표기해 줍니다. 도론이라는 단어는 속격의 형태가 우로 변한다, 즉 남성명사 변화를 따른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토는 이 명사가 중성명사에 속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사전을 보실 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도론이라는 명사는 변화를 다음과 같이 합니다. 단수 주격에서는 도론의 형태가 사용되고요. 남성명사 변화표 똑같이 도루, 도로, 도론, 도론. 복수는 도라, 도론, 도로이스, 도라, 도라의 형태로 변화합니다. 중성명사 변화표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단수 주격과 단수 대격, 호격의 모양이 같고 복수 주격과 복수 대격, 호격의 모양이 같습니다. 남성명사 변화표를 설명해 드릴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각은 문장 혹은 구문을 통해서 구별할 수 있습니다. 대신 중성명사 변화가 단수 주격에서는 도론의 형태로, 즉 오온의 형태로 쓰이지만 변화표는 남성명사 변화표와 똑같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에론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으면 동일하게 이에론, 콤마 우, 콤마 토라는 표기를 합니다. 이 명사는 우, 즉 단수 속격에서 남성 명사 변화표를 따르고 있고 중성명사라는 것을 표기합니다. 한 번씩 읽어볼까요? ἱερόν, ἱεροῦ, ἱερῷ, ἱερῶν, ἱερῶν, ἱερά, ἱερόν, ἱεροῖς, ἱερά, ἱερά. 중성명사 변화표 ον, ου, 오, 온, 온, 아, 온, 오이스, 아, 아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헬라어 여성명사 변화표를 알아보십시다. ὥρα라는 단어를 찾으면 사전에서 ὥρα, 콤마, ἀς, 콤마, ἔτα를 표기해 줍니다. ὥρα라는 명사는 ἀς, 즉 단수 속격에서 ἀς의 형태를 사용하고 여성 명사라는 것을 표기해 주는데요. 우선 격변화 어미를 보십시다. 단수 주격에서는 아, 아스, 아, 안, 아의 형태로 변하고요. 복수에서는 아이, 온, 아이스, 아스, 아이의 형태로 변합니다. 여성 명사에서도 똑같은 모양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단수 주격과 단수 여격, 호격의 모양이 같고 복수 주격과 복수 호격의 모양이 같습니다. 각각의 문장과 구문을 통해서 구별할 수 있고요. 유념하실 점은 단수 속격과 복수 속격의 모양이 같습니다. 이 또한 소유격과 대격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혹은 구문에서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독사라는 단어를 찾으면 독사 콤마 에스 콤마 에타가 옵니다. 방금 전에 살펴봤던 ὥρα라는 명사는 ὥρα 콤마 ἀς 콤마 ἔτα였잖아요. 독사인 경우에는 단수 속격에서 에스로 변하는 명사라는 것을 표기해 줍니다. 단수 주격에서는 독사, 속격에서는 독세스, 역격에서는 독세, 독산, 독사, 복수의 변화는 똑같습니다. 이러한 문법이 발생하는 이유는요, 헬라어 명사의 끝 철자가 알파로 끝나는 제1변화 명사들 중에 독사인 경우 끝 철자가 알파잖아요. 그 어근의 마지막 철자가 에타, 엡실론, 이에타, 로가 아닌 경우 단수 속격과 주격의 알파가 에타로 변한다는 문법입니다.
단어 하나를 공부하실 때 사전의 표기를 한 번씩은 찾아보시면 각각의 여성 명사가 단수의 속격에서 아, 아스를 사용하는지 에스를 사용하는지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독사의 변화표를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독사, 독세스, 독세, 독산, 독사, 독사이, 독손, 독사이스, 독사스, 독사이 이렇게 변화합니다. 헬라어는 신약성서를 읽는 도구입니다. 명사 하나가 10가지의 격으로 변화합니다. 그러나 헬라어는 반복해서 사용하면 반복할 수 있는 언어이기 때문에 남성 명사와 중성 명사의 변화표는 중성 명사의 단수 주격 형태만 정확하게 파악하시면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대신 여성 명사인 경우 알파 변화, 동일한 변화를 하지만 단수 속격에서 에 s로 변하는지 아, 아스로 변하는지는 사전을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금방 구분할 수 있습니다.